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푸른 뱀의 해, 새해를 맞이한 일월 일일 로요일이야. 공휴일인 새해의 로요일이라 그런가 오늘 업데이트 시간은 기존보다 한 시간 단축된 오전 아홉 시에 끝났고 업데이트 용량은 크진 않지만 작지도 않은 약 이백 메가바이트로 확인됐어. 오늘은 과연 어떤 업데이트 내용이 우리 아크라시아 모험가들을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자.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지난주 로요일 업데이트 공지에서 예고했던 대로 인연의 돌 아이템 사용 기한이 만료되었어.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인연의 돌은 통합 보관함을 통해 일육 비율로 실링으로 교체 지급했고, 인연의 돌 제거에 따라 호감도 교환 엔피씨의 물물 교환 품목에서 인연의 돌 교환 물품이 제거되었다고 해. 그리고 티어 이 이하 구간의 일부 장신구에 아크 패시브 시스템에 따른 옵션 재구성이 적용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했어. 해당 현상 수정과 함께 대상 장신구의 아크 패시브 시스템에 맞게 재구성된 옵션으로 적용됐고, 보유하고 있는 대상 장신구는 재구성된 장신구로 해당 보관 위치에 그대로 교체되었다고 해. 티어 삼 아브렐 슈즈 장비 제작 시 품질이 적용된 사례에 대한 후속 조치 또한 오늘 업데이트를 통해 진행됐는데, 아이템 제작 시 품질이 부여된 장비 아이템을 회수하고 기본 수치의 장비로 다시 지급했으며, 대상 아이템을 중복 제작한 경우 분해의 결과물을 제외한 제작 비용을 다시 지급했다고 해. 품질이 부여된 제작 아이템이 계승 및 변경된 사례에 대해서는 순차적으로 추적하여 추가 조치를 진행할 예정이래. 명예의 성장 토큰의 사용기한이 만료되어 제거됐으며, 스케줄 삼인 죽음의 협곡에 등장하는 수신 아포라스가 일부 패턴만 반복 사용하는 현상을 수정했어. 전사 클래스 여성 캐릭터가 서리의 견습 기사상의 아바타 착용 상태로 의자 또는 의자 형태의 탈 것에 탑승 시 특정 부위 그래픽이 비정상적으로 출력되는 현상을 수정했고, 쿠르잔 북부 남부 점핑 성장 시 일부 가디언 최초 토벌로 지급되는 연구 능력치 증가 물약이 지급되지 않는 현상에 대한 후속 조치를 진행했어. 이 현상으로 연구 능력치 물약을 지급받지 못한 캐릭터에게는 통합 보관함의 대상 연구 능력치 증가 물약을 지급했다고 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새해를 맞이하여 비에나의 바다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섬 일리오스가 다시 등장했어. 새해가 되기 직전인 어제 밤 열한 시 이후에 전재학 디렉터님의 깜짝 공지와 함께 등장한 일리오스에서 매 짝수 시간마다 해맞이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이벤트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야. 섬 안에 있는 망원경 오브젝트를 통해 해돋이를 감상할 수 있고, 해맞이 광장과 등대 근처에서 멋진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장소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 행복한 이천이십오 년을 소망하는 해맞이 이벤트를 즐기고 나면 최초 일 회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데, 육 주년 기원의 섬에서 등장했던 산타바바 인형탈 아바타와 전설 카드팩, 새해 이모티콘 팩 등을 얻을 수 있으니 해맞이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모두 일리오스 섬으로 달려가자. 일리오스 섬은 비에나의 바다 동쪽, 에니츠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판다코코 섬과 프레테리아 섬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
새해를 기념하는 특별 패키지가 오늘 노요일 업데이트 이후 등장했는데 오만 구천 로열 크리스탈의 새해 기념 패키지는 헤브니 큐브 입장권 선택 상자, 해운, 전설 카드팩, 운명의 돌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 해당 상품은 원정대당 삼 회 구매 가능해. 내용 구성품과 가격을 살펴보면 특별할 게 없고 그동안 꾸준히 출시했던 로스트아크 패키지로 보이지만 이번 새해 패키지에는 한 가지 특별 옵션이 더 추가되어 있어. 바로 해당 상품을 삼 회 모두 구매 시 유물 전투각인서 선택 주머니 한 개가 보너스 상품으로 추가 지급된다는 사실이야. 보너스 상품인 유물 전투 각인서는 원정대당 일 회에 한해 수령할 수 있고 해당 패키지는 일월 십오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판매될 예정이라고 해. 새해 패키지 상품에 깜짝 특별 상품도 등장했는데 양바타부터 거북이 아바타까지 하나의 인형탈을 선택하여 획득할 수 있는 이십오 특별 인형탈 아바타 선택 상자를 이백오십 크리스탈에 판매하고 있고 모코코 아바타와 코니 아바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이십오 특별 모코코니 아바타 선택 상자를 이백오십 크리스탈에 획득할 수 있어. 두 상품은 원정대당 일 회에만 구매가 가능하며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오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판매한다고 해. 인형탈과 모코코니의 아바타 외 그동안 우리 아크라시아 모험가들의 커마를 귀엽게 꾸며주던 액세서리 아바타 또한 이십오 특별 액세서리 아바타 선택 상자로 돌아왔어. 해당 상품은 원정대당 삼 회 구매가 가능하고 한 개당 백 크리스탈로 구매할 수 있어. 액세서리 상자의 리스 이동 효과까지 하나를 선택해 획득할 수 있는 이십오 특별 이동 효과 아바타 선택 상자 또한 등장했어. 이동 효과 상품은 원정대당 이 회 구매가 가능하고 한 개당 이백 크리스탈로 구매할 수 있어. 액세서리 아바타 상자 및 이동 효과 아바타 상자 또한 일월 십오일 정기점검 전까지 구매할 수 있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콩 감사콩.